내 머리가 너무 이상해서 사장님, 원장님한테, 아니, 미용실 언니한테 머리 자르라고 할 거예요. 자, 미용실 언니!
네, 안녕하세요. 저 미용실 언니고요. 오늘 주안이 머리 잘라줄 거예요. 근데
아니야, 나 손님이야.
알았어, 손님. 손님 미용실 머리 어떻게 잘라줄까요?
동그랗게 잘라주세요.
네, 벌써 동그랗게 좀 전에 잘랐는데 또 잘라요?
<laughs> 아, 안 잘랐잖아요.
그럼 자, 다시 한번 호 해볼게요. 무슨 아이스크림? 초코 아이스크림. 알겠어. 요즘 L컬이 유행이란 말이야, L컬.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자, 다시 한번. 아이스크림 빨리 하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야지. 기아 아니야?
그래요.
가만있어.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야 돼, 안 가야 돼?
해야 돼. 이거 또 못생겼잖아.
<laughs> 아, 어떤가 봐봐.
또 못생겼잖아.
이제 봐봐. <laughs> 알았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해주면 되잖아요, 손님. 기다리세요. 잠깐만요. 아, 기다리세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자, 눈 감으세요. 눈 감으시고요.
이거 좋은데.
이거 얼마나 귀여워요? 귀엽죠? 어때요?
아니야.
아, 그냥 반듯하게 동그란 머리를 원하세요? 동그란 머리? 알겠어요. 눈 감으세요, 그러면. 기다리세요. 그럼 이렇게 묶을까요?
아니, 네.
아니에요?
네.
기다려보세요, 그러면.
묶을 거예요.
기다려보세요. 우선은 손님, 알겠어요, 손님 기다리세요.
묶을 거예요.
여기는 어디예요? 어디예요? 여기 샵 이름이 뭐예요?
가게.
가게인데, 엄마 가게 이름이 뭐죠?
수라 메이크업.
그렇죠.
아, 시원해.
어때?
어때?
어떠냐고, 머리.
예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엄마가 머리를 잘라줬는데요. 어때요? 마음에 들지 않아요?
무슨 머리예요, 이거? 동그라미 머리인가요? 레몬 머리인가요?
동그라미요! 좋아요, 구독, 꾹꾹 깍깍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